하늘이 너무 예쁘네. 와. 어우, 해가 떠가지고 일어났더니 너무 예뻐. 이. 와. 이렇게 예뻤었구나. 아이고, 며칠째 이거 하늘을 못 봤더니. 와. 기가 막힙니다. 와. 오늘 내가 왜 집에 있었는지 후회스럽네. 음. 와, 오늘 일요일이고 사람들도 별로 없는데 코로나라. 옥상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네. 와. 날씨 진짜 기가 막히네, 진짜. 와. 와. 지금 기가 막힙니다. 예. 최상의 날씨입니다. 아, 바람까지 불면서 선선해요. 선선하다 이런 건 아니고 산들산들 바람 부르니까 시원하지. 예. 뜨겁지는 않지, 바람 때문에. 그런 아주 전형적인 초가을 날씨인데 아주 세상에서 제일 좋은 초가을 날씨 그거예요. 더군다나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 미세먼지라던가 무슨 뭐 답답한 거라든가 전혀 없어요. 예. 심란하다. 심란합니다. 아, 이런 하늘만 봐도 너무 심란해. 이쁘니까. 아우, 태양 강렬하고요. 야, 진짜 너무 이쁘네. 이런 데서 살고 있습니다, 제가. 아, 이렇게 예쁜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저는 혼자 이렇게 살고 있는 게 엄청나게 좋다 그런 건 아니지만, 예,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뭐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저는 좋습니다. 혼자 솔로, 독거 총각, 뭐 독거 노총각, 어? 포레비들, 예, 또는 뭐 자유로운 영혼들, 음, 혼자 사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혼자 살면 딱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 두 가지만. 한 가지가 뭐냐? 잘 먹는 거예요. 잘 먹는 거. 예. 아, 돈 벌어서 뭐 할 거예요. 두 번째, 운동. 그래서 운동, 먹는 거, 먹는 거, 운동. 잘 먹는 거, 또 운동을 지속적으로 하는 거. 요거만 하게 되면 혼자 사는 사람들은 완빵인 그런 삶을 살 수가 있어요. 아, 혼자 사는 사람들이 완빵이다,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이상한 놈이 나타나가지고 뭐, 어? 말로다가 그냥 헛소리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러나 그러나 아, 제가 다년간에 이렇게 혼자 살아왔을 때, 혼자 살아왔을 때 저도 뭐 울컥하거나 뭐 외롭거나 막, 아, 이건 아닌데, 에이, 좋다, 귀찮아, 하기 싫어, 에이, 몰라, 이렇게, 어? 이런 과정이 한두 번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본인을 위해서 잘 먹어주는 거요. 잘 먹어주는 거야. 예. 그리고 운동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러면 내가 왜 살고 있는가? 아, 나는 왜 살고 있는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구나. 음, 혼자 사는 것이 이러한 맛이 있구나. 와, 행복하다. 좋다. 뭐 행복하다 이런 건, 내가 행복하다 이런 거보다도 이런 느낌을 내가 받은 건 별로 없지만 어떤 느낌이냐면 그게, 아, 나는 이런, 이런 사람들보다는 더 우월하다. <laughs> 좀 괘씸한 생각이죠. 예. 어, 왔다 갔다 막, 응? 바쁘게 뭐 왔다 갔다 막, 어? 막 고물고물하게 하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 보면 불쌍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제가 혼자 살면서 겪었었던 그 좌절, 힘듦, 그러면 계속 그 나락으로 계속 빠지거든요. 그 나락으로 뚝 떨어질 때 한 가닥 뭐 희망의 끈을 발견했을 때 어, 헤쳐나갔었던 방법입니다. 맛있는 걸 본인한테 자꾸 먹어주고요. 그리고 땀을 흘려서 계속 운동을 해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몸도 체력도 정신력도 그렇게 계속 또 올라가더라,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쭉 올라갔을 때는 어, 상당히 만족스러웠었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